안녕하세요. 저는 아이폰 6이에요. 오늘도 저는 장식장에서 남은 여생을 보내고 있어요. 헉, 주인님이 오시나 봐요. 제게 점점 다가오시는 걸 보니 저도 다시 한번 빛을 볼 때가 된 걸까요? 살려주세요.
안녕하세요, 고텍입니다. 여러분들은 지금까지 스마트폰을 몇 대나 사용하셨나요? 저는 곰곰이 생각해보면 생각이 잘 안 나는데요. 그래도 몇몇 제품들은 아직도 기억에 남을 만큼 추억이 쌓인 물건들도 꽤 있었습니다. 나름 과거에 제가 사용했었다는 추억이 담긴 휴대폰이다 보니 중고로 팔기도 애매하고 막상 다시 사용하자니 성능이 아쉬워 손대기가 애매한 상황이었는데, 그래서 이번 영상으론 추억의 폰들을 방구석에 짱 박아두지 않고 추억을 곱씹어 볼 수 있도록 인테리어 소품으로 만들기로 했어요. 보면 볼수록 추억이 떠오를 수 있도록 말이죠. 사실 위와 같은 생각은 여러 사람들이 한 번쯤 생각해봤고 실제로 판매로 이어지도록 상품화가 되어 있는데요. 이전에 영상을 올렸던 키크론 키보드 다들 기억하실까요? 국내에서 키크론을 유통하는 GT기어에서 그리드라는 명칭으로 판매 중이기도 한 이런 액자들인데요. 사실 아무 생각 없이 이걸 살까 했으나 앞서 설명드린 추억이라는 이유로 제가 직접 만들어 보기로 했습니다. 우선 위와 같은 액자로 아이폰을 변신시키려면 도안이 우선적으로 필요하겠죠. 도안은 직접 만드는 방법과 이미 만들어진 도안을 사용하는 방법이 있는데 저는 이미 만들어진 도면으로 제작하기로 했어요. 지금 하는 작업의 경우 해외에선 아이폰 teardown template이라고 자주 불리더라고요. 직역하면 아이폰 분해 템플릿인데 아무튼 이렇게 검색해서 보면 대부분 이 Etsy라고 하는 사이트에 도안이 많은 걸 볼 수 있어요. 이제 마음에 드는 도안을 쭉 찾아보면 되는데요. 도안이 각각 많고 각각 다른 디자인이라서 고민과 고민 끝에 골랐습니다. 자, 이제 도면을 골랐으면 현실로 불러와야죠. 인쇄소에서 이렇게 프린팅해 도안을 준비를 했고요. 액자는 아무래도 사무실 인테리어를 위해 만드는 게 목적이다 보니 최대한 예쁜 액자를 찾아봤는데 사실 액자에 대해서 잘 몰라가지고 그냥 아무거나 구매했습니다. 제가 사용할 흰색 도안에 검은색 액자 프레임이 잘 어울릴 것 같아 우선은 이렇게 블랙 프레임의 액자를 준비했네요. 이제 모든 준비물이 모였으니 대망의 아이폰을 분해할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순서대로 한번 차근차근 분해해 봅시다. 이번 아이폰 액자 작업을 진행하면서 해외 여러 작업물들도 같이 확인해 보았는데 판매를 진행하는 그리드사의 제품들이나 다른 분들이 작업한 결과물들을 보면 대부분 이 메인보드를 감싼 shield can을 전부 제거해 작업을 많이 하더라고요. 아무래도 장식용으로 쓰려면 shield can을 제거하는 게 더 예쁠 것 같아 저도 이렇게 실드캔을 제거했습니다. 이제 작업한 모든 파츠들을 모아 도안에 부착해주면 대부분의 작업이 완료되는데요. 인쇄한 도안에 부품들을 부착할 곳이 자세히 표시되어 있으니 부착하는 데엔 큰 어려움은 딱히 없어 보이네요. 자, 이렇게 완성된 아이폰 액자입니다. 한번 만들어보니 남심을 자극하는 이 모습이 참 마음에 드는데 이러다가 제가 가진 구형기기들을 다 분해해서 방 한 칸을 액자로 채울 것 같은 안 좋은 예감이 듭니다. 여러분들도 가지고 있는 구형 아이폰들이 있다면 한 번쯤 시도해보셔도 좋은 듯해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다음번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